Good morning everyone. 안녕하세요. MJ입니다. 자, 2월 12일. 와, 이번 한 주도 벌써 중반이네요. 수요일 아침에 굿모닝 월드. 오늘은 뭐 그렇게 깊은 소식은 아닌데 트럼프 대통령 이야기입니다. CNN 방송 보던데요. 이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11월에 치러지는 미국 대통령 선거 전까지 김정은 위원장과 정상회담을 갖는 걸 원치 않는다, 이런 말을 했다는 보도입니다. 미국 정부 내 소식통들을 인용한 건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대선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북핵 문제에 관여하려는 욕구가 시들해졌다는 겁니다. 이 북한 문제를 꺼내봐야 뭐 득보다 실이 더 많을 것이라는 판단 때문이라는 건데 북한도 장기전을 준비하는 모습이에요. 지금 보니까 노동신문이 그 미국과의 장기적인 대결을 뭐 거의 기정사실로 규정을 하면서 이를 대비해서 과학과 기술 발전을 도모해야 한다, 뭐 이런 사설을 실기도 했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어 표현은 그래서 wither away입니다. Wither. 보통 식물이나 어떤 꽃이 시드는 거를 wither이라고 하죠. Wither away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의 감정이나 열정이 시들해졌다, 이런 표현을 할 때도 똑같이 쓰죠. Wither away. 우리의 사랑이 시들어가는 걸 보았습니다. I saw our love wither away. 그것들이 시들게 내버려 두지 마세요. You don't let them wither away. 아, 한반도 문제는 정말 어떻게 될까요? 2018년이죠. 트럼프 대통령이랑 김정은 위원장이 처음 싱가포르에서 만났을 때 그때만 해도 뭐 한반도 문제에 희망이 가득했는데 벌써 2020년이고 또 올해 말까지 트럼프가 김정은을 만날 생각이 없다고 하니까 어떻게 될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저희는 목요일 아침 이 시간에 찾아뵐게요. 안녕.